입학정원은요. 입학정원은 40 이상 교육부에서 맞추라고 권고를 했고요. 그래서 대부분 대학교에서 정시가 40, 수시가 60 정도 되는데요. 근데 수시 미충원이 생기기 때문에 오른쪽 위에 자료 페이지 수 써 있으니까 혹시 못 찾으시면 페이지 수 보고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시 미충원 때문에 실제 정시 정원이 조금 더 높아지죠. 한 45에서 50 정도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내용 보시면 이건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수시하고 정시하고 중요 사항을 보면 수시는 내신 중심, 근데 정성평가와 정량평가 같이 하고요. 정시는 수능 중심, 정량평가만 합니다. 정성정량평가가 뭔지 또 밑에 써놨거든요. 정성평가는 과학 중에서 어떤 과목을 이수했는지까지 고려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들이 연세대학교 기계공학과 갈 거예요. 수시로 갈 거예요. 근데 통합과학이랑 고2 때 물리 점수가 엉망이에요. 화생지로 점수를 다 땄어요. 안 될지도 몰라요 아마. 예, 왜냐하면 무슨 과목 열심히 했는지 기계공학과에서는 물리가 중요하잖아요. 그것들 다 고려하니까. 근데 정량평가는 과목 관계없이 점수만을 고려하는 거고요. 그래서 연세대학교 기계공학과 갈 때 사실 생지를 해서 수능에서 보고 가도 되죠. 왜냐하면 서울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학교들은 그 과목 제한이 없습니다. 서울대는 물리하고 뒤에 써 있는데 물리하고 화학 중에서 하나 필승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수능 만점 학생이 서울대 의대 못 갔다면서요. 연세대 의대는 갈 수 있습니다. 생지만 해도요. 그래서 정시 같은 경우에는 수능 중심이고 서울대를 제외하고는 과목 선택 관계없습니다. 과탐 두 개만 하면 되고요. 나머지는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내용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요거는 3페이지에 있는 요 내용은 생각보다 이과의 경우에 과탐이 좀 중요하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수능 점수가 수학 300인데 과학도 300이잖아요. 다른 데는 좀 적긴 한데요. 그래도 생각보다 과탐이 좀 중요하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 4페이지에 보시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공부해야 될 내용들을 정리해 놨는데요. 1학년 때는 통합과학을 4시간 수업을 하고 과탐실을 1시간을 할 건데요. 과탐실은 너무 부담 안 가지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절대평가고요. 80점 이상이면 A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는 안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통합과학이 좀 어려울 거고요. 2학년 올라가게 되면 내신에서, 지금 내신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신에서 물화생지 1, 4개를 작년부터 이렇게 했어요. 이게 사실 4개 중에서 택 3이었는데요. 바뀌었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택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전 바꾼 거 잘했다고 생각해요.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3학년 때는 이제 이 2 중에서 택 2를 하게 되고요. 수능에서는 요 통합과학을 제외한 나머지 8과목 중에서 2개를 수능에서 보게 됩니다. 보게 되고요. 그다음 수능에서의 탐구 과목 선택, 이것도 좀 중요한 얘기니까 설명을 조금만 드리고 갈게요. 교육부의 계획은 원래 지금 현재 교육과정이 문이과 통합교육과정이라서요. 사탐 과탐 아무거나 봐도 돼라고 교육부에서는 원래 얘기를 한 건데 대학교에서 제한을 두고 있죠. 문과는 그래 우리 오픈하자. 사회 말고 과학 점수 가지고 와도 수능에서 갖고 와도 인정해 줄게라고 했는데 이과는 아직도 과탐 8개 중에서 2개를 갖고 와야 된다는 제한이 대부분 학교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과인 경우에는 여전히 문이과 구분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수능에서 뭘 볼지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무슨 예비 고1인데 벌써 중요하냐고요? 예, 중요합니다.
왠지 잠시 후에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 모집단이 큰 과목이 제일 좋겠죠. 두 번째, 최상위권 학생이 좀 적은 게 좋겠죠. 그럼 끝났네요. 물화예요, 생지예요? 생지죠, 생지. 생지가 그렇고요. 근데 사실 세 번째도 중요합니다. 표준점수, 변환 표준점수 제가 이거 설명할 시간이 없고 나중에 제 수업을 듣게 되면 학기 중에 제가 이 설명을 따로 동영상 촬영해서 보내드릴 건데요. 오늘도 사실 그 촬영을 뒤에서 제가 또 할 거거든요. 간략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이런 거예요. 여기 6페이지에 보시면 시험 결과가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고 가정해 볼게요. 과탐은 50점 만점이거든요. 근데 A 과목은 이렇게 됐고 B 과목은 이렇게 됐어요. 그럼 B 과목이 좀 어려운 시험이었겠죠. 50점 학생이 좀 적으니까요. 이런 경우에 같은 50점이어도 표준 점수가 높습니다. B 과목 표준 점수가 높아요. 이해하셨나요? 같은 50점이어도. 그러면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대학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과목 보면 좋잖아요. 그럼 이런 건 어떤 과목이겠어요? 물화겠어요? 생지겠어요? 물화겠죠. 그렇죠? 생지예요. 생지가 이렇다고요. 왜냐고요? 생지는 생지 좋아서 보는 거 아니잖아요. 물화가 싫어서 보잖아요. 그렇죠? <laughs> 물화는 물화가 좋아서 보는 학생들 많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생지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물화랑 생지랑 비슷하게 되거나 그렇습니다. 숫자로 보여드리면 이제 거기에 숫자를 제가 적어놓은 게 있는데요. 4페이지에 이런 거 이렇게 써 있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올해 결과는 여기 안 나와 있고요. 작년 과정까지만 학년도란 게 뭐냐면요. 요 학년도란 게 2023년 요때 대학 단위 학생들이 보는 수능이에요. 그러니까 지난달에 본 수능은 2024학년도 수능이었죠. 맨 밑에 거 먼저 볼까요? 이때 물리가 1컷이 50이었어요. 1컷이 50 받으면 64의 표준점수 50에 64인데요. 화학 보시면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화학이 맨 아래 보시면 1컷이 47인데 47 받은 학생이 표준점수가 65인데요. 50 만점 받으면 68인 거예요. 맨 아래 표준점수가 만점자 표준점수. 이해하셨나요? 생명과학은 1컷이 45인데 45 받으면 67, 50 받으면 71. 지구과학은 <clears throat> 50 받으면 72. 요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물화 만점 받은 학생 표준점수보다 생지 만점 받은 학생 표준점수, 표준점수를 반영한다라는 대학을 갈 때는 아마 생지를 선택한 학생이 수학 못 본 걸 뒤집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이렇게 되면. 근데 항상 그러냐고요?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요. 그래도 생지가 비슷하거나 높아요. 비슷하거나 높습니다. 물화에 비해서. 올해는 정말 거의 똑같아요. 물화 생지가 만점 표준점수가 거의 같습니다. 지구과학 1점 낮고 나머지는 거의 같거든요. 큰 차이 없는데 확률로 본다면 생지가 비슷하거나 손해보진 않잖아요. 그래서 생지를 제일 많이 보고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그 선택 과목 말씀드릴 때요. 표준점수, 변환 표준점수 요거 되게 중요한데요. 생지가 아무래도 좀 좋습니다. 근데 그래서 대학교들이 표준점수에서 선택 과목 그 유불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변환 표준점수를 만들었어요. 이건 뭐냐면 이름은 변환 표준점수인데 얘가 사실 등급, 그래서 백분위예요, 백분위. 그래서 이걸로 바꾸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선택 과목에 따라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대부분 상위권 대학이 변형 표준 점수거든요. 근데 딱 한 개의 대학교가 율로 갔어요. 재작년에. 어느 학교냐면 서울대가 일로 갔어요. 지금 서울대는 혹시 그 문과인데 서울대 가겠다고 지구과학 하는 학생 주변에 가끔 보실 거예요 아마. 문과인데 왜 지학하지? 아마 공부 잘하는 학생일 거예요. 왜냐하면 사탐 표준 점수보다 과탐이 좀 높아요. 거의 항상. 그래서 문과 서울대 가는 학생들 표준 점수 때문에 요즘 과탐을 좀 하나씩 합니다. 근데 과탐에서 제일 만만한 게 사실 지학이거든요. 그래서 지학들을 많이 하고요. 그런 일이 요즘에 있고요. 나머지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지원자 수가 월등하죠. 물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데 생지가 월등하죠. 이런 이유 때문에 생지를 많이 보고요. 또 하나 있죠. 생지가 아무래도 공부하기 좀 편합니다. 물리화학에 비하면. 사실 물리 50점 받으려면요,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타고난 학생이 열심히 해야 되죠. 물리는 그렇습니다. 화학도 마찬가지. 화학도 시간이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화학에서 하나 틀렸어요? 아니면 2등급 받았어요? 아마 시간이 모자랐을 거예요. 못 푸는 게 아니고. 근데 생지는요, 하나 틀렸어요? 그거 공부 안 한 거예요. 생지는 열심히 하면 됩니다. <laughs> 타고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물리화학에 좀 덜하거든요. 그래서 생지를 많이 봐요. 생지를 많이 보고 상황은 그렇고요. 근데 그렇다고 물화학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해야 될 학생들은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아, 뭐 해야 되지? 그러면 생지가 좋습니다. <laughs> 특별히 뭐 잘하는 게 있어? 그럼 그거 하는 거 맞고요. 그렇지 않으면 생지를 많이 보게 되고요. 그다음 그래서 이제 요것 때문에 사실 말씀을 이어온 건데요. 이번 방학 때 뭐 해야 되는지 정리해 놨거든요. 예비 고1 방학 때 6페이지에 보시면 이과 학생들은요, 제가 매년 말씀드리는데 설명회 때마다 통합과학 좀 시키지 마시라고. 이과 갈 거면. 문과는 꼭 시켜달라고요. 이과 갈 거면 이거 통합과학 안 시키잖아요. 선생님, 그러면 우리 아이는 통합과학 올라가서 과학 많이 안 하는데 뒤처지면 어떡하죠? 그럼 문과 가야 돼요. 통합과학은요, 고등학교 올라가서 내신 대비 수업 듣고 물론 열심히 들어야겠죠. 숙제도 많은데 미리 공부한 학생들에 비하면 아무래도 시간 투자를 더 해야 될 거예요. 그 학생들 문제 빨리 풀 수 있잖아요. 미리 공부한 게 많으면. 근데 공부한 게 없으면 시간 투자를 더 해야겠죠. 근데 제가 주는 거에서 나와요. 시험 문제는. 그만큼 하면 됩니다. 숙제 잘해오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못 따라갈 것 같으면 문과 가야 되고요. 이번에 만약에 이거 안 하면 계속 뒤만 따라가요. 이번에 누구는 물리화학 몇 번을 했다는데 우리 아들은 한 번도 안 했어. 1학년 1학기 때 역학이 그렇게 중요하다는데 그건 하고 들어가야 되지 않겠어? 라고 이번에 물리하잖아요. 그러면 이번에 생지를 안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수능에서 생지를 준비하고 미리 준비한 학생들에 비하면 거기에서 또 늦어지는 거잖아요. 물리화학 저 앞에 가는 학생 따라가겠다고 계속 물리화학 뒤에 따라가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수능까지도 생지도 뒤따라가는 거예요. 남들이랑 제가 보기에 같은 출발선, 생지는 출발선이 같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지금 생명과학은 그래도 좀 많이 하는 학생들이 있겠죠. 지구과학 누가 하나요? 지구과학은 제일 빨라봐야 <laughs> 예비 고2 겨울방학 때들 많이 그때 시작하는데, 그래서 전 지금 이번 겨울방학 때 생지 해주는 게 전 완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뭐 해야 돼요? 제가 사실 지구과학 선생이긴 한데요.
벌써 10분이 지났네요. 아유, 빨리 한다고 하는데 제가 지구과학 선생님이란데 생명과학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생명과학은 거의 항상 거의 볼 거예요. 지구과학은 나중에 화학 안 되네 지학해야지라고 보는 학생들도 있지만 생명과학은 처음부터 많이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뭘 볼지 아직 못 정했으면 전 이번 방학 때 생명과학에 선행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선생님, 생명과학 선행을 수능 전까지 몇 번 해야 돼요? 한 100번쯤 시켜주세요. 가능한 많이 시켜달라고요. 가능한 많이. 만약에 우리 그 구구단을 외워서 전국대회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 전국대회에서 3등 안에 들면 서울대 그냥 보내준다고 할게요. 우리 아들 거기 나갈 거예요. 나갈 건데 구구단 외웠잖아요. 외웠으니까 그냥 내보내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얼마나 많이 반복하겠어요. 그런 거예요. 몇 번 횟수는 없습니다. 가능한 많이. 그래서 그 긴장된 상황에서도 막 국어 때문에 멘붕이 오고 수학 때문에 멘붕이 와도 생명과학, 지구과학, 그 수능에서 보는 과목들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써지게 튀어나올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많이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시작이 이번 방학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리화학 어렵다는데 고2 때 예, 어려워요. 근데 그래도 휘문고에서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물리화학은 수능 20번 문제 안 나옵니다. 수능 20번은 너무 어려우니까요. 휘문고에서 나올 수 있는 한계는 정해져 있고요. 그거만큼은 제가 열심히 반복해서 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방학 때 부탁드립니다. 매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여름방학 끝나고 이제 또 학년 끝날 때쯤 또 상담 전화 온답니다. 선생님 그때 말을 들을 거 그랬어요. 지금 이제 뭐 수능에서 볼 거 하면 하려니까 너무 부담스러운데요. 너무 버거운데요. 그리고 지난 여름방학 때 우리 아들 유전을 한번 했다는데 그거 정말 어렵다는데요. 이게 그러니까 미리 시켜달라고요. 유전도 되게 어렵고 지구과학의 우주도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좀 미리 좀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원과목 하는 이과 학생들이랑 경쟁하려면 문과는 좀 통합과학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번 방학 때 제 수업은 없거든요. 저는 예, 제가 디스크가 있어서 <laughs> 수술 날짜 잡아놔가지고 그거 해야 돼서 이번 방학 때는 제가 수업을 못 하고요. 다른 선생님들 수업 많이 좋은 수업 많이 있으니까요. 학원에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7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단원들이 있는데요. 어려운 단원들은 별표 쳐놨습니다. 쳐놨고요. 그리고 8페이지에 보시면 휘문고 경향 한번 볼까요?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고3 수능 모의기출 문제 휘문고에서 매년 나오죠. 매년. 항상 시험마다 나오죠. 통합과학과 연계되는 물화생지원의 고3 수능 모의고사 기출문제 중에서 상당수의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물리화학 생명과학은 1 수준에서, 지구과학은 2에서도 나옵니다. 나올 수 있는 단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단원 수업을 항상 1, 2회차에 어려운 수업을 먼저 해요. 이번 주에 역학 배우고 다음 주에 시험이에요. 그러면 아마 대부분 틀릴걸요. 그거 배웠어도. 그거 정말 많이 반복해서 연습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1, 2회차의 앞부분에 어려운 내용 수준들을 나가고요. 그리고 나머지 쉬운 부분은 뒤 외우면 될 것들은 뒤에 나가면서 매주 step by step 복습 문제로 자꾸 자꾸 연습 문제 풀립니다. 2회차 숙제는 2회차 배운 내용 숙제 더하기 1회차 복습 문제. 3회차 숙제는 3회차 배운 내용 숙제 더하기 1, 2회차 복습 문제. 이해하셨죠? 그럼 6회차 숙제는 6회차 배운 내용 숙제 더하기 1회부터 5회까지 복습 문제. 그래서 1회차 배운 내용, 2회차 배운 내용은 엄청 많이 반복을 하게 되고요. 조금씩 조금씩 문제는 어려워질 겁니다. 실수하기 쉬운 함정 문제, 휘문고에서 이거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제가 준비해 주는지 직보 자료에 넣어주거든요. 직보 자료에. 아이들한테 얘들아 이렇게 조심해야 돼라고 하면 애들은 최상위권 아들은 그거를 문항으로 만들었을 때 그게 이 얘기구나 하고 이해하는데 사실 많은 아이들이 그렇게 이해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전 명제로 정리해줘요. 명제로. 예를 들어서 탄소 나노튜브는 사실은 탄소 나노튜브로 튜브형이지만 성장 과정에서는 나선형으로 성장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만 얘기해주면 어떤 보기일 때 맞고 어떤 보기일 때 틀릴지 아이들이 판단하기 힘들어요. 힘든데 이건 동그라미 이건 X하고 이렇게 정리를 해줘요. 그러면 아이들이 직보자를 보고 공부가 돼 있는 상태에서 직보자를 보면 그게 시험에서 정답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고요. 서술형 문항의 난이도가 증가해요. 올해부터 휘문고에서 이제 그 서술형이 아니고 단답형으로 바뀌었거든요. 단답형 바뀌면서 문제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서술형처럼 어렵게 채점을 해야 되니까 단답형 문제가 굉장히 어려워졌고요. 그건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하게 되고요. 다음 10페이지에 보시면 이미 내년 개강 일정이 정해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6번 더하기 1, 무료 보강 한 번 해서 직보 한 번까지 총 8번 수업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험 범위는 5년 동안 이렇게 범위가 정해졌었거든요. 학교에서. 아마 이번에도 이렇게 될 겁니다. 조금 달라질 수도 있는데 거의 이렇게 아마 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진도는 항상 5회차가 되면 진도는 끝납니다. 그래서 6회차, 7회차, 6회차, 7회차가 안 가기도 하고 시험 기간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하여튼 6, 7회차에는 정리를 하게 되고요. 그다음 이 포인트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맡겨주시면 알아서 할게요. 그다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1, 2회차에 어려운 거 하고요. 3, 4, 5회차에 그다음 외워야 될 부분들 진도 나가면서 어려운 내용 반복해서 복습 문제를 풀고요. 또 6회차, 7회차에 모의고사를 봅니다. 7회차 수업이 아니고 6회차에 끝나는 경우에는 5회차, 6회차에 보고요. 7회차가 가면 6, 7회차에 보는데 6회차 모의고사는 학원 숙제에서 냅니다. 학원 숙제에서 내고요. 7회차 모의고사는 학교 기출에서 냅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는 보통 시험 2주 전에, 시험 전날 보면 모의고사는 의미가 없어요. 시험 전주에 봐도 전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채울 시간이 있어요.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 그래서 보통 2주 전에 보게 되고요. 이렇게 진도를 나가게 되고 직보 자료는 학교 학습지랑 프린트랑 다 정리해서 선배들한테 물어보시면 그런 소문이 났어요. 안 좋은 소문인데 학교 수업 들을 필요 없다고. 그냥 직보 자료 보면 된다고. <laughs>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저도 가끔은 실수하거든요. 저도 가끔 빼먹을 수도 있잖아요. 뭐 아직 빼먹은 적 없는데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수업 열심히 들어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얘기는 또 뒤에서 문자 내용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11페이지에 보시면 이런 게 있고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선생님들처럼 뭐 다 문자 자세하게 보내드리고 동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읽어보시면 되겠네요. 크게 중요한 건 없습니다. 없고요. 그리고 교재는 제가 학교 딱 두 학교 하는데요. 휘문중도 두 학교 하는데 두 학교의 교재가 달라요. 두 학교라고 해도 왜냐하면 교과서가 다르니까요. 어디 갔죠?
예, 교과서가 다르니까 교재를 다르게 만들 수밖에 없고요. 교재는 기본적으로 교과서를 기준으로 만듭니다. 만들고 휘문고에서 특별하게 원 과목 내용들을 작년에 가르치셨어요. 그럼 저는 안 넣습니다. 안 넣고 요 뒷부분에 가면 추가로 수업하실 수 있는 내용이라고 따로 뒤에 넣어놔요. 넣어놓고 혹시 올해 그걸 하시면 그 수업을 제가 해줍니다. 안 하시면 넘어가고요. 그래서 해마다 달라요. 뭘 더 하시고 뭘 빼시고 일단 교과서 내용은 다 하시고요. 추가로 하시는 것들은 해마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그동안 했던 것들은 다 뒤에 넣어놓습니다. 넣어놓고 나중에 뒤에서 학교에서 나가셨다고 하면 이제 그때 불리나게 저도 우리 학원에서 나가게 되고요. 하여튼 두 학교 교재가 다르고요. 그리고 클리닉 제가 직접 합니다. 학생 휘문고 거의 200명 되는 거 혹시 아시나요? 제 수업 듣는 학생이요. 그 학생들 질문을 제가 다 받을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학생들이 질문을 많이 안 해요. <laughs> 그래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하고요. 그리고 제가 주말에 수업 주말에만 있지 주중에 한가하거든요. 주중에 문자 바로바로 답해주고 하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질문 많이 안 하는 이유가 제가 해설지를 바꾸거든요. 뒤에 보내드릴 건데요. 그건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클리닉 제가 직접 하고 있고요. 와서 10분만 와서 앉아있다 가도 되고요. 그리고 4시간 반 동안 저랑 계속 물어보고 풀고 해도 괜찮고요. 편한 시간에 와서 이거 잘못됐네요. 목금 이틀입니다. 목금 이틀 클리닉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수업은 요 두 개 있으니까 편한 시간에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다 똑같습니다. 수업 내용은. 그리고 과탐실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크게 부담 안 가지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또 준비를 해주거든요. 그리고 참고자료 첫 번째 모의고사 시험지고요. 저는 주는 문제들 거의 대부분 출처를 씁니다. 오른쪽 위에 이거 휘문기출이라고 썼죠. 그거 말고 연습 문제들도 뭐 2023년 고3 6월 평가원 화학원 몇 번 문제 이렇게 써주거든요. 안 써 있으면 조포사건 문제고요. 대부분 고3 문제를 저희가 많이 풀기 때문에 대부분 써 있고요. 그래서 그걸 주면 아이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내가 지금 요 단계에서 요 문제를 풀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아이들이 알더라고요. 그리고 뭐 기출 5번? 나 쉬운 문제도 틀렸네. 기출 20번? 와, 어려운 문제에서 틀렸구나. 또 그런 것들을 또 아이들이 알게 되니까 출처 거의 써주게 되고요. 이거 이번에 저희가 봤던 시험 문제고요. 그리고 이거 성적표. 이거 띄운 것보다 요걸 보시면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성적표 보시면 학생 이름은 제가 지웠고요. 만점 받은 학생 성적표입니다. 그래서 100점 만점, 평균은 82.4였고 와, 휘문고 기출로 냈는데 80.4면 정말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고요. 그리고 상위 30% 평균 최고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내 점수랑 단원별로 평균에 비해서 내가 얼만큼 더 성취를 했는지 그런 것을 정리해 놨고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 내 등수, 내가 100점 받았어요. 그러면 인원은 7명이 100점 받았습니다. 누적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위에 등급표 써놨거든요. 등급을 제가 안 적어놓긴 했지만 이 등급표랑 비교하면 내가 몇 등급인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200명 가까운 학생들이 시험을 다 보진 않아요. 결석하는 학생도 있으니까요. 집에서 동영상 보는 학생도 있으니까. 하여튼 150명 정도 학생들이 시험을 보면 사실 이 등급이 유의미한 등급이 됩니다. 그래서 시험 2주 전에 보고 그리고 시험 때까지 채워가는 거죠. 그 다음에 보시면 내가 무슨 문제를 틀렸고 오답률 얼마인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성적표 2페이지로 해서 나가게 됩니다. 나가게 되고요.
그 다음 내용은 이제 제가 문자 온 거 보여드리면 건데요. 그 다음 페이지 볼까요? 문자 좀 보여드리면 첫 번째 위에 세 개 있는 건요. 시간에 네모 박스 쳤죠? 저 되게 빨리 대답해 주거든요. 주말에는 제가 바빠서 <laughs> 수업 때문에 안 되는데 주중에는 정말 바로바로 대답하거든요. 즉문즉답 최선을 다해서 노력합니다. 아이들 마음 급한 거 알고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 문자 세 개는요. 한번 읽어볼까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게 거의 다 나왔습니다. 진짜. 그 엘니뇨랑 또 10분. 빨리 끝낼게요. 20분이 됐네요 벌써. 엘니뇨랑 우리나라에서 이상고온 있는 거랑 태양광 발전은 직류가 나오는 거랑 직보 대출은 시간이 아니라 초로 계산한 거랑 다 나왔다고 직보 자료 보고 좋다고 문자 한 거예요. 시험 끝나고요. 이 학생 볼까요? 직보 자료가 정말 마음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선생님 직보 자료를 기반으로 시험지를 출제하신 줄 알았어요. 이런 소문이 나면 사실 안 좋은 건데요. 그래서 애들이 수업을 잘 안 들어요. 학교 수업을 잘 안 듣거든요. 그러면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이 자식들이 가끔 제가 또 실수할까 봐요. 항상 그래서 고민이고요. 그다음 마지막 문자는 이번 기말고사에 처음 선생님 학원 다녔는데 좀 더 일찍 다닐 걸 2학기 기말 수업만 처음 듣고 아쉽다고 문자를 보냈거든요. 그리고 그다음 참고자를 보시면 이제 QR코드가 있잖아요. 이건 뭐냐면요. 읽어볼까요? 저는 킬러 문항 몇 개 적중했다고 홍보하지 않거든요. 시험 끝나면 문제 뭐 나왔어요? 이렇게 문자 오잖아요. 학원에서 오죠? 이번 경향은 어땠어요? 오잖아요. 저 그렇게 안 보내고요. 그냥 모든 문제를 다 분석해서 보내드립니다. 모든 문제 1번부터 마지막까지 다 분석해드리거든요. 또 쉬운 문제를 킬러라고 뻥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난이도 다 상중하 다 써 있고요. 그래서 시험이 끝나면 모든 문항에 대한 분석을 일단 시험 날이나 시험 다음 날은 페이퍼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촬영을 해야 되는데 마지막 다 끝나고 나면 동영상을 촬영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이따 촬영하게 될 거고요. 준비 과정에서 모든 문제에 대한 대비가 돼 있어야지만 예. 요거 보시면 지난 3년 동안 쌓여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 어디 있더라? 제가 한 문제 못 맞췄다고 죄송하다고 한 게 하나 있었거든요. 예. 그 외에는 다 맞췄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했다고 맞췄으니까 하나도 안 빼놓고 다 말씀드리거든요. 모든 문제들요. 그래서 궁금하시면 하나만 찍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아까 제가 해설을 바꿔놓는다고 했잖아요. 이게 물리에 대한 해설인데요. 대부분 역학을 미리 배운, 물리원을 배운 학생들은 사실 공식으로 풀거든요. 근데 특히 문과 학생들 공식 정말 어렵습니다. 어떤 문제에 어떤 공식 쓸지를 조차 몰라요. 그래서 얘들아 어려우면 그래프를 그려. 일단 그려서 문제 주어진 정보 표시하고 이거 그래프 연습 열심히 하면 문과도 풀 수 있어 라고 연습을 시키죠. 연습을 시키고 근데 미리 그래프가 아니고 공식으로 공부하는 학생들도 불편하잖아요. 하던 게 있는데. 그래서 이것도 넣습니다. 같이 넣어줘요. 그래서 둘 다 풀 수 있게. 해설지를 제가 다 바꾸거든요. 그림도 제가 그린 거예요. 다 이렇게 집에서 그거 해요. 제가 수업을 많이 안 하는 이유가 사실 이런 걸 해야 돼서요. 학생들 질문도 중요하지만 시험 문제 새로 고3 문제가 나오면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모의고사마다 해설지 다 바꿔야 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그래서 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를 쉽게 수업 시간 풀이대로 해설지를 수정해 놓고요. 그거 외에 나머지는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많은 학생이 선택하는 데는 이유가 진짜 있지 않겠어요? 휘문고 올해 이렇게 수업 들었거든요. 200명 처음 넘겨봤네요. 올해요. 왜 줄었냐고요? 아니 학생이 많으면 어떻게 또 줄 수밖에 줄더라고요. 또 2학기 기말은 좀 줄더라고요. 이건 늘었는데요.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됐거든요. 지금 계속 올라가네요. 더 이상 올라가기 힘들 것 같죠? 학교 400몇 명이 좀 넘죠. 그래서 더 이상 힘들 것 같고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학생 수 몇 명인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한 명이라도 모르는 거 없이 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그다음 중등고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자료에는 없는데요. 올해 1학기 중간고사 때 제가 이제 요거를 띄워서 동영상 촬영을 하거든요. 기본으로 텍스트로 시험 끝나면 한 10페이지 정도 되는 걸 이제 문항 분석을 다 보내드리고 그걸 이렇게 다시 PPT로 만들어서 이제 촬영을 하는데요. 그거 자료입니다. 자료 보시면 1번부터 2번, 3번, 4번 쭉 모든 문제를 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궁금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앞에 있는 QR코드 하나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학원으로 연락 주시면 저랑 연결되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